1. 사람은 밤에 키가 더 크다. 낮에는 중력 때문에 척추 디스크가 눌려 키가 살짝 줄고 밤에 누워 자면 다시 펴져서 키가 1에서 2cm 정도 커짐. 그래서 아침에 키를 재면 저녁보다 확실히 더 큼. 2. 꿀은 유통기한이 없는 유일한 음식이다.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 발견된 꿀도 아직 먹을 수 있는 상태였음. 항균 작용과 낮은 수분 함량 덕분에 썩지 않는 음식 중 하나. 병만 잘 밀봉되면 수천 년도 거뜬히 보존됨. 3. 펭귄은 무릎이 있다. 다리 구조상 무릎이 몸 안에 숨겨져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지. 실제로는 있음. 엑스레이 찍어보면 사람처럼 허벅지, 무릎, 종아리 구조 다 있어. 걷는 모습이 뒤뚱거려 보여서 다리가 짧게 느껴질 뿐이야. 4. 사람의 몸속에는 금이 있다. 평균적으로 사람 몸엔 약 0.2의 금이 존재. 대부분은 혈액 속에 아주 미세하게 포함되어 있음. 이 금은 세포 대사에 필요한 소량의 필수 미네랄 중 하나야. 5. 모든 백조는 영국 여왕 또는 국왕의 소유였다. 전통적으로 영국 템스강의 야생 백조는 왕실 소유로 간주되며 매년 Swan Upping Swan Upping이라는 행사로 백조를 검사하고 등록함. 지금도 일부 지역에선 실제로 법적으로 보호받고 있음.